Today I will show you Lego Movie, Lego Movie The Battle Pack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최진이었습니다. 네, 오늘은요, 레고 무비에서 이런 모르는데 이런 애들이랑 얘랑 얘랑 이 화난 애랑 들어있는 거고요. 우선 배트맨은 무기가 멋있고요. 얘는요, <laughs> 너무 귀여워서 샀고요. 웃기잖아요. 그리고 얘는 터미네이터가 생겨서 뭐 터미네이터를 한번 개조를 해보려고 샀어요. 그리고 얘는 멋있는 재료가 많이 들어가고요. 이거를 여기는 이거를요 위로 올릴 수 있고요. 올리면 이렇게 이것도 발사되고요. 배트맨은 뭐 그냥 그 착 자르는 그거인 거고요. 네, 오늘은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은 뭐 짧게 하고요. 다음 주에는 되게 긴 영화 함께 보여드릴게요. 네, 그럼 이때까지 최준이었습니다.